7장 37절에서 52절입니다. 요한복음 7장 37절에서 52절까지 말씀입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아니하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이 말씀을 들은 무리 중에서 어떤 사람은 이 사람이 참으로 그 선지자라 하며 어떤 사람은 그리스도라 하며 어떤 이들은 그리스도가 어찌 갈릴리에서 나오겠느냐. 성경에 이르기를 그리스도는 다윗의 씨로 또 다윗이 살던 마을 베들레헴에서 나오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며 예수로 말미암아 무리 중에서 쟁론이 되니 그 중에는 그를 잡고자 하는 자들도 있으나 손을 대는 자가 없었더라. 아랫사람들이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로 오니 그들이 묻되 어찌하여 잡아오지 아니하였느냐. 아랫사람들이 대답하되 그 사람이 말하는 것처럼 말한 사람은 이때까지 없었나이다 하니 바리새인들이 대답하되 너희도 미혹되었느냐. 당국자들이나 바리새인 중에 그를 믿는 자가 있느냐. 율법을 알지 못하는 이 무리는 저주를 받은 자로다. 그 중에 한 사람 곧 전에 예수께 왔던 니고데모가 그들에게 말하되 우리 율법은 사람의 말을 듣고 그 행한 것을 알기 전에 심판하느냐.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도 갈릴리에서 왔느냐. 찾아보라. 갈릴리에서는 선지자가 나지 못하느니라 하였더라. 아멘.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이제 유대인들 사이에서 벌어지고 있는 예수님의 그 신분과 관련된 논쟁이 다루어지고 있습니다. 논쟁이 일어날 만큼 예수님의 영향력이 그만큼 지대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 지금까지 예수님께서는 어떤 분이신가, 누구이신지 다양한 방법으로 말씀뿐만 아니라 행동으로서 그것을 알려주셨는데 계속해서 드러나는 것은 사람들의 무지이지요. 알려주어도 깨닫지 못하고 보여줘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의 무지가 가득 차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계속 예수님은 누구인가, 7장에서 계속되고 있는 그 질문에 대한 예수님의 그 대화 속에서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또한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데, 이처럼 다양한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알려주시는 것은 우리에게 매우 유익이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누구이신가는 예수님께서 무슨 일을 하시는가와 반드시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죠. 한 예를 들면 우리가 요한복음 6장에서 다루었던 예수님께서 생명의 양식이다, 영원한 양식이다, 이와 같은 말씀은 예수님이 아 그렇지 거기서 머무시는 것이 아니라 그 양식을 우리에게 주어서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시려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그 계시 속에, 그 자기 소개 속에 담겨 있는 것이죠. 또한 선한 목자라고 또 이제 10장에서 밝히실 예정이신데 그때도 마찬가지시죠. 내 목숨을 걸고 자기의 백성, 양떼 무리를 지키시고 끝까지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는 예수님의 행위가 그 안에 포함되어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다양한 모습들은 반드시 영적인 유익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또 다른 표현이 우리에게 주어지는데 예수님께서는 생수의 강을 우리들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그 모습으로 우리들에게 다가오시는 것이죠. 이 생수의 강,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유익을 얻는지 우리 한번 말씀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기를 원하는데, 먼저 37절에서 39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생수의 강을 주시겠다고 말씀을 하시죠. 그 배경을 보게 되면 명절 그 37절이죠. 곧 큰 날에 라고 하면서 지금 7장의 배경이 되고 있는 초막절 절기 7일간 지속이 되며 8일째에는 큰 대회로 또한 모였던 당시의 그런 배경 속에서 이 말씀이 주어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초막절 때에는 그 실로암 못에 물을 길러다가 그 물을 붓는 예식이 있었는데요. 이것은 이제 과거에 광야 백성, 출애굽 이후에 광야 백성들이 경험했던 그 광야 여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먹이시고 특별히 마시게 하셨고 또 나중에는 또 비를 주셔서 또 추수하고 있는 그런 농경 문화적인 배경, 그런 영적인 하나님의 그 은혜, 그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초막을 짓고 그 안에서 생활하며 광야에서 백성들에게 베푸셨던 하나님에 관한 이야기, 그 은혜로운 역사를 자녀들과 가족들과 함께 나누면서 매년 그 절기를 지켜왔거든요. 그런 배경 속에서 이 말씀이 주어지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초막절에 이와 같은 물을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겠다. 그런데 이 물은 생수의 강으로, 샘물로서 표현함으로 그때 잠시 잠깐 있다가 없어지는 그런 종류 말고 예수님께서는 계속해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시고 있는 것은 영원한 것이죠. 영원히 주어지는 그와 같은 차원의 영적인 차원, 하나님 나라의 차원의 그런 복을 우리들에게 성취하시고자 하시는데, 예수님께서 그것을 주심으로 그 초막절, 그 제한되었던 그 잠시 있었던 그 역사가 아니라 더 풍성한 예수님을 통해서 더 온전히 이루어지는 그 절기를 예수님께서 성취하신다라는 말씀 속에서 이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37절에 보게 되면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이 말씀 속에는 큰 의미가 담겨져 있죠. 인간들 사이에 있는 영적인 목마름, 영적인 갈증, 그것이 해결되지 않은 채 여전히 살아가고 있는 그 영적인 상태 가운데 있는 그 백성들을 향해서, 사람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내가 그것을 채워줄게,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배경에 보게 되면 이사야서 55장 1절과 또 요한계시록 22장 17절에 있는 말씀과 또 연결이 되는데, 계속되는 영적인 갈증을 지닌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목마름을 선언하시고 그 가운데 있는 이들을 초대하시는 것입니다. 근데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이 초대에 응했을 때 그것을 누릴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이죠. 누구에게나 다 적용이 될 수 있지만 그것을 누리는 사람은 제한적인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게 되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이 말씀이 그대로 해당이 됩니다. 우리들에게도 여전히 영적인 목마름이 있고 시대를 초월해서 항상 모든 인간이 가지고 있는 그 보편적인 문제가 바로 이런 영적인 갈증이죠. 우리 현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의 그 물질적인 풍요가 그것을 채워주지는 못하는 것입니다. 첨단 기계 문화가 발전하면 할수록 사람들 사이에서 영적인 목마름의 그 골은 더욱 깊어지고 다른 것으로 아무리 채우려고 해도 채워지지 아니하는 그런 허전함, 공허함, 그것이 계속되고 있는 것이죠. 아무리 성공한다고 해도 우리 안에 갈증은 계속되고 쾌락을 추구해서 잠시 잠깐 그것을 채우려고 해도 금방 사라지고 물질로도 다른 그 어떤 것으로도 정신적인 것으로도 채워지지 아니하는 그런 영적인 그 깊은 골, 그 영적인 목마름, 그것이 모든 인간들이 가지고 있는 보편적인 영적인 문제인 것입니다. 이거는 제가 가져온 결과이죠.
초대교회의 위대한 신학자라고 할 수 있는 이 어거스틴, 아우구스투스라고도 불리게 되는데, 이 어거스틴이 고백록에서 이렇게 고백한 것이 지금도 우리들에게 정말 기억이 될 만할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주님을 위하여 지으셨으므로 우리 마음이 주님 안에서 안식 쉴 때까지 안식 쉬지 못합니다. 그가 아무리 많은 쾌락, 명예, 그 어떤 것으로도 채우려고 해도 채워지지 아니하였던 그것을 예수님을 만나고 채워지고 나서 고백한 그런 선언인 것이죠. 이것은 그 어거스틴의 문제만이 아니라 우리들도 그렇다는 것이에요. 그런 영적인 목마름의 그 깊은 우덩이는 예수님만, 하나님만 채울 수 있다고 한다는 사실이죠. 그러기에 이런 초대는 응하는 사람들만 누릴 수 있다고 한다는 사실이에요. 예수님만이 그 목마름을 해소할 수 있고 해결할 수 있다고 한다는 사실, 우리도 기억을 해야 할 것입니다. 다른 어떤 것도, 다른 어떤 이도 우리의 영적인 갈증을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없다. 이것이 우리의 고백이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그 갈증을 구체적으로 해소할 수 있을까, 해결할 수 있을까? 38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나를 믿는 자는. 여기서 이제 믿음의 원리가 다시 등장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그와 같은 영적인 목마름을 해소할 수 있을까 봤더니 믿는 자가 그것을 누릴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구원에 있어서도 믿음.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얻는 것처럼 그런 영적인 목마름, 그런 갈증도 근본적으로 예수님을 믿을 때 그것이 가능하다고 한다는 사실이죠. 그런 자에게 약속이 주어지는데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나오리라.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믿을 때 영적인 갈증이 해소된다고 말씀하시면서, 그런데 이것은 인간 스스로 절대로 해소할 수 없다고 한다는 사실. 일반적으로 우리가 마시는 물은 조금 지나면 다시 목마르게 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흘러나오게 하시겠다고 하는 이 생수의 이 샘물, 이 강은, 이거는 영원히 지속되는 것이죠. 한계가 없는 것입니다. 세상이 주는 것들은 우리가 잠시 만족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영원히 만족을 우리에게 주는 것은 아니시죠. 명예도, 부도, 관계도 우리의 영원 깊은 곳의 목마름은 채워지지 못한다. 그래서 우리의 여전한 그 텅 빈 그 영적인 공간은 누구만 채울 수 있을까요? 하나님만, 예수님만 채울 수 있다. 그래서 그 공간은 하나님만큼 모양이 있는 공간이다, 이렇게도 표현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그 문제를 아시고 인간 그 어떤 지식인으로도 지식으로도 지혜로도 해결할 수 없는 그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시겠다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는 것이죠. 4장 14절에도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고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예수님께서 주시겠다. 이게 복음의 핵심인 것이죠. 그러면 예수님께서 이와 같은 목마름을 해소하기 위해서 어떤 방식으로, 어떤 통로로 그것이 일어날 것인가? 39절 바로 이어서 이런 말씀이 있죠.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이제는 성령님께서 등장하시게 되는데, 성령님의 여러 사역들 중에서 예수님께서 주시고자 하시는 이와 같은 일을 적용시켜 주시고 실제로 그것이 가능하게 하신다고 하는 사실. 이제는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의 사역을 이루시고 성령님을 통해서 구체적으로 그것을 각 사람들에게 적용해 가시는데, 요한복음은 성령님의 가르침이 풍부하게 나타나게 되죠. 14장과 16장에 이르기까지 그 많은 장을 성령님과 관련해서, 특별히 보혜사 성령님과 관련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장차 이제 오순절 날에 강하게 임하게 될 그 성령님을 가리키고 있는 것이죠. 이미 성령님의 사역은 예수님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창조 때부터 성령님의 사역은 계속되어 왔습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말씀하고 있는 이 성령님의 그 강력한 사역은 장차 오순절 날에 사도행전 2장에 나오는 그때를 염두에 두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래서 39절 하반절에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아니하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성령은 이미 활동하고 계시는데 여기에서 말하는 그 성령님의 특별한 사역은 오순절 날에 임하는 그 이후의 사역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성령님께서 구약과 신약 성경에 보게 되면 다양한 이미지와 함께 하시는데 불 이미지도 있습니다. 불과 함께 하실 때도 있지만 여기서는 물과 함께 하고 있는 것이죠. 이 물과 함께 성령님의 사역이 나오는 구약 성경은 이사야서 44장 3절, 에스겔 36장 25절에서 27절에 보게 되면 나타나게 되고, 특별히 느헤미야 9장 15절, 19절에서 20절에 이 목마름과 물이 성령님과 긴밀하게 연결되어 나타나고 있는 구절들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싶은 것은 바로 이것이죠. 구약에서 말씀되었고 예언되었던 그 예언이 이제 예수님을 통해서 성취되고 있다고 한다는 사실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시자 이 말씀을 들었던 사람들 사이에서 논쟁이 일어나게 됩니다. 먼저 40절에서 44절까지를 보게 되면 그 계시를 들은 사람들 중에서 이름은 구체적인 어떤 대상은 기록되지는 않지만 사람들 사이에서 예수님을 두고 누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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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세 종류의 부류의 사람들이 나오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40절에 보니까 그 선지자다. 신명기 18장 15절에서 18절에 언급되고 있는 그 선지자. 또 어떤 사람들은 41절에 보니까 예수님을 가리켜서 그리스도다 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고, 또 그 이후에 말씀을 보게 되면 또 그 출신 배경과 관련해서 또 혼돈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다고 하는데, 43절에 예수로 말미암아 무리 중에서 쟁론이 되니 라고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논쟁이 일어나는 것이죠. 누구야? 아니야. 누구야? 이런 논쟁이 일어나고 있는데, 여기서 쟁론, 논쟁이라는 말은 이제 스키스마라고 하는 이제 헬라어 단어인데요. 원래 이 단어는 나뉨, 분리, 분열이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원래 이 단어입니다. 근데 여기서 뭐가 냐면 의견이 나뉘어진 것이죠. 생각이 나눠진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항상 이런 나눔이 있습니다. 그것을 받아들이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 사이에서의 그런 분리가, 구분이 일어날 수밖에 없죠. 호의적인 사람과 적대적인 사람, 이렇게 나누게 됩니다. 마태복음 10장 34절에도 보게 되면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복음이 가족 안에서의 이런 논쟁을 일으킬 만한 그런 주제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이죠. 이건 필연적인 그런 결과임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44절에 보니까 단순히 말로만 싸우는 것이 아니라, 나눠지는 것이 아니라 구체적으로 행동으로서 예수님을 위협하고 죽이려고 하는 움직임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이 쟁론이라는 말이 고린도 교회에 사용됩니다. 특별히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안에 있는 다툼을 언급하는 구절 속에서 이 단어가 똑같이 등장하게 되는데, 1장 10절, 11장 18절, 12장 25절 고린도전서에 보게 되면 세 번에 걸쳐서 이 단어가 나옵니다. 이것을 보면 교회 안에서의 언쟁이 있었고 논쟁이 있었고 분열이 있었고 분리가 있었다고 한다는 사실이죠. 근데 교회 안에서, 복음 안에서 연합된 교회 공동체 안에서 이와 같은 논쟁, 이와 같은 분리, 분열은 어울리는 것은 아니죠. 이 단어는 사탄의 세계에 속한 단어입니다. 악의 세계에 속한 단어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용어는 아닌 것이죠. 다툼이 어디, 성경 어디에도 다툼이 하나님 나라 안에 특별한 용어로 자리 잡고 있는 곳은 없습니다. 성경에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단어가 아니죠. 그런데 사도 바울이 그런 단어가, 그런 일이 교회 공동체 안에 있게 되는 것이죠. 복음은 세상과의 영적인 구분은 났습니다. 이거는 정상적인, 어쩔 수 없는 필연적인 일입니다. 하지만 교회 안에서의 이와 같은 분열과 나뉨은 어울릴 수가 없는 것이죠. 우리는 세상과는 구별되어야 됩니다. 구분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형제 자매, 교회 공동체 안에서 분리되고 나눠지고 또 논쟁이 일어나고 이와 같은 일은 하나님께서 기대하는 모습은 아닌 것이죠. 성령님은 연합의 영이십니다. 또 진리의 영이시죠. 그래서 우리는 진리 안에서 하나 되도록 우리는 노력해 가야 되고, 생각이 진리 안에서 하나가 되고 나뉘지지 아니하며 연합이 되는 쪽으로 계속해서 그 진리 안에 뿌리 깊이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모든 것이 거기에 자리 잡아야, 뿌리 내려야 한다고 하는 사실이죠. 그래서 우리의 말과 행동으로 분열하는 일이 없도록 진리의 영이신, 연합의 영이신 성령님의 도우심을 우리는 구해야 할 것입니다. 의견이 다를 수는 있습니다. 생각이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변함없는 진리이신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하나 되어야 한다는 이것은 변할 수가 없는 것이죠. 이것을 지키는 것이 교회의 사명이고 우리가 계속해서 노력하고 매진해 가야 하는 일인 것입니다. 그런 일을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하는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진리를 아는 일이며 진리 안에서 하나의 생각으로 모이는 그 일을 우리가 계속해서 꾸준히 노력해 가야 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처럼 이 무리들 중에서 논쟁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45절에서 52절까지 보게 되면 이제 유대 지도자들 사이에서 논쟁이 일어납니다. 예수님이 누구인가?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과 관련해서 또 그 사이에서 말이 나눠지고 또 여러 생각들이 있게 되는데, 유대 당국자들이라는 말로 이렇게 나타나게 되는데, 이제는 조직적으로 예수님을 적대시하고 또 대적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기서 두 가지 모습을 보게 되는데, 먼저 아랫사람들과의 대화가 나타나게 됩니다. 이 아랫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은 성전을 레위인들 속에서 성전을 지키고 또 성전 안에서의 질서를 유지하고 하는 그런 성전 경비대 또 수비대라고 우리가 불릴 수가 있는데, 이 사람들에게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잡아오라고 지금 명령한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돌아왔을 때 예수님 잡아오지 않고 그대로 그들만 온 것이죠. 46절에 보게 되면 왜 잡아오지 아니하였냐고 질문을 하자 그들이 놀라운 대답을 하게 됩니다. 그 대답을 보게 되면 그 사람이 예수님을 가리키는 것이죠. 말하는 것처럼 말한 사람은 이때까지 없었나이다. 예수님의 비범함이 드러나는 것이죠. 보통 인간 이상의 가르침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 속에서 그들은 어찌할 수 없었고, 아마 앞에서 30절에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때가 되지 아니했기 때문에 그 예수님을 잡고자 하였지만 잡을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 이들도 어찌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요한복음 1장부터 계속해서 예수님이 누구이신가, 온전한 하나님이시며 또 온전한 사람이신 그 예수님을 우리는 계속해서 보아왔었는데요. 여기서 우리가 조금 주목해 볼 것은 이 사람들의 고백입니다. 이 사람, 예수님이 말한 것처럼 말한 사람은 이때까지 없었나이다. 가만히 보면 특별한 메시지가 담겨져 있다고 하는 사실인데요. 단순한 지식의 전달이 아니라 이 예수님의 가르침은 온 인류를 변화시킬 뿐만 아니라 그리고 구원해내는 그런 생명의 말씀이 담겨져 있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이 예수님을 우리도 그렇게 고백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근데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이때까지가 아니라 앞으로도 이후로도 예수님과 같은 분이 없습니다. 그와 같은 진리를 가르칠 수 있는 분이 없습니다. 우리가 영향을 받고 우리가 우리의 전 삶을 모두 걸만한 그런 이름이, 그런 분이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그 이상의 고백을 우리는 할 수 있어야 한다고 하는 사실인 것이죠. 예수님처럼 말한 사람은 이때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없습니다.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의 지식은 많이 따릅니다. 주목합니다. 귀 기울입니다. 하지만 올바른 길로, 진리의 길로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이 최고의 권위, 최고의 지식을 가지고 있는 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우리가 과연 잘 따르고 있는지, 시간이 지나도 그 예수님의 말씀의 그 무게를 우리가 계속해서 그것을 느끼고 있는지, 그것을 무겁게 여기고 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하는 것이죠. 그렇게 말하자 이제 바리새인들은 49절에 보니까 율법을 알지 못하는 이 무리는 저주를 받은 자로다라고 하며 더욱 적대적인 불신앙을 드러내게 됩니다. 하지만 그 무리들 중에 니고데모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50절에 보니까 등장하게 되는데, 이제는 예수님 가리켜서 이제 재판도 아니고 공정하지 않게 재판하고 판단하려고 하는 그 일이 있으니 니고데모가 보니까 정당하지 않은 것이에요. 율법에 따르지 않고 있는 모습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50절에 우리는 율법은 사람의 말을 듣고 그 행한 것을 알기 전에 심판하느냐? 네, 적절한 판단이죠. 구약 율법, 특별히 신명기 1장 16절과 또 17장 4절, 19장 18절에 보게 되면 재판장들은 소송이 걸렸을 때 공정하게 또 자세히 그 양쪽의 모두 편을 다 듣고 판단해야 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근데 니고데모는 그렇지 않은 그 유대 당국 지도자들의 모습을 보면서 그 율법의 기준에 따라서 그렇게 말한 것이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말이 있습니다. 사람의 말을 듣고 그 행한 것을 알기 전에 판단하지 말아야 한다고 하는 사실이죠. 잘 생각해 보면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과 그분께서 행하셨던 그 일을 우리가 살피는 그 일 없이 판단하는 것은 정당하지 않다고 하는 것이죠. 이 말을 우리들에게 적용해 보면 유대인들이 재판을 위해서 그렇게 했다면 우리는 믿음을 위해서, 따라가기 위해서, 순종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과 그분이 행하셨던 그 행동들을 우리는 자세히 살펴야 된다는 것이, 그것이 우리의 판단 기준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 그런 일들이 우리에게도 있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신앙적으로. 그런데 52절에 보니까 바리새인들은 니고데모에게 뭐라고 말하냐면 갈릴리에서는 선지자가 나지 못하느니라. 근데 우리가 요나 선지자, 유명한 요나 선지자가 갈릴리 출신입니다. 이미 유명한 선지자가 있는데 이들은 자기들의 논리, 자기들의 그 배척하는 그 불신앙, 그 비뚤어진 사고와 판단력이 이제 흐려져서 율법에 따라 기준에 따라 재판도 하지 않고 살피는 일도 하지 않고 심지어 출신 선지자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부정하거나 아니면 모르거나 지금 그런 모습들을 계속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서 예수님을 불신하고 배척하는 유대인들의 근본적인 문제가 드러나죠. 비뚤어진 사고와 판단이. 그래서 그 진리가 다가오고 진리를 아무리 가르쳐 주어도 자신들의 그런 사고에 따라서 그것을 거부하고 있는, 진리에서 자꾸 멀어지고 있는 모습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기서 헤어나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죠. 근데 이것이 과연 그들만의 문제일까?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다가오시고 예수님이 우리를 만나주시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고자 하시는데 우리가 생각으로, 우리의 사고로, 우리의 판단으로 그것을 거부할 수 있고 밀어낼 수 있고 그 진리에서 멀어질 수 있다고 하는 생각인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 나오는 예수님과 또 그 가르침, 이 논쟁들 모두 예수님이 누구인지 그와 같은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이 논쟁들은 우리를 한번 돌아보게 하는 것이죠. 적어도 이 논쟁을 하고 있는 사람들 속에서는 예수님에 관한 관심이 있었습니다. 우리들에게도 과연 예수님이 그와 같은 관심사가 되는가? 우리 교회가, 우리 목장을 비롯한 모든 우리 모임의 핵심 주제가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로 채워지고 있는가? 한번 마지막으로 말씀을 정리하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적어도 이 사람들에게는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논쟁할 만큼 관심이 있었다는 것이, 우리에게도 그와 같은 관심이 있습니까? 우리 모임에, 우리 목장에, 우리 교회의 핵심 주제가 내가 될 때 그것이 우상이 된다고 하는 사실이고, 예수님이 될 때 그 교회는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의 모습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제라도 핵심 주제가 바뀌어야 돼요. 우리의 일이 아니라, 내가 아니라 예수님의 이야기로 채워지는 그런 기뻐하는 기쁨이 되는 그런 교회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아멘. 우리가 아까 불렀던 찬송인데요. 우리 526장 통.